여기는 서울 동대문구 장안평에 있는 장안평 고미술상가입니다. 장안평 고미술상가는 1983년부터 형성된 상당한 규모의 고미술 상가입니다. 최근에 고미술협회는 장안평, 답십리 고미술상가와 함께 제1회 답십리 장안평 고미술축제 전시를 개최하기도 했습니다. 장안평 고미술상가는 우성빌딩, 송화빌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보이는 건물이 장안평 고미술상가 우성빌딩입니다. 답십리와 장안평 고미술상가는 1980년대 초부터 만들어져 현재는 약 100여 개 고미술 전문 상가로 형성되어 있으며 여러가지 도자기, 고서와 고서적, 전적, 목기, 민속품, 다양한 석물과 공예품 등 약 7만여 점의 문화유산을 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 고미술 시장입니다. 우성빌딩 앞에는 사람키 높이의 석인상을 비롯 여러가지 돌로 만든 조각물들이 많이 놓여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보이는 것이 무덤 앞에 설치했던 석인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무덤에 돌로 만든 인물상을 세우는 것은 고대부터 내려온 전통이었는데 통일신라시대부터 왕릉에 석인상이 출현, 고려 때는 사대부까지 확산, 문인석과 무인석 구분이 시작되었으며 조선시대에는 문인석과 무인석을 수없이 많이 세웠답니다. 조선시대 사대부의 무덤에는 동물을 조각한 석수는 거의 세우지 않고 주로 석인상을 세웠으며 석인상의 경우도 대개 문인상 한 쌍으로 구성되고 무인상은 매우 적다고 합니다. 문인석은 관복을 갖추고 손을 가슴에 모아 홀을 쥔 형상입니다. 여기에는 무덤 석인상이 가장 많이 보입니다. 석등이나 사자상 등 다양한 석물과 사람 키보다 큰 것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석인상도 실제 누군가를 모델로 한 것 같은데 모두 눈을 감고 있으며 표정이 온화하기도 합니다. 자세히 보면 엷은 미소를 띠면서 장난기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이집트 룩소르 신전의 도열한 조각상보다는 더 인간적인 모습을 느끼게 합니다. 절구통이나 말구유 같은 먹이통인데 단단한 화강암을 다듬어 만들어 1000년 이상을 변함없이 이어져 왔고 앞으로도 수천 년을 이어갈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특이하게 생긴 조각상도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많은 문인상, 무인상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 탑은 장명등은 아니고 사리탑이나 큰 탑의 부분 같기도 한데 아무튼 불교적인 조각상이 새겨져 있어 사찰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제주도 돌하르방도 와 있습니다. 돌할아버지로 현무암으로 만들어서 제주도 성문 입구나 길입구에 세웠답니다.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돌하르방은 47기 정도 있으며 기원은 북방설, 남방설, 한반도설, 제주도 자체설이 있습니다. 석조물은 여름철 폭염이나 겨울철 추위에도 견디고 있는데 모두 견고한 재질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손상된 것은 안 보입니다. 집안 전통이나 면모를 세우는데 큰 역할을 한 석물인데 요즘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각종 민예품, 가구, 도자기 등이 상가 복도에 널려 있습니다. 이것들도 상당히 가치 있고 값도 나가는 물건들이지만 상가 주인이 아끼는 물품은 당연히 가게 안에 보관하고 진열을 해놓고 있습니다. 예전에 목수들이 일일이 숫작업을 통해 만들어 놓은 문짝들은 여기에서 그냥 복도에 두고 판매합니다. 상가에서 정성껏 모신다고 하니 시간 나면 한번 구경하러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집은 도자기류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가게인 것 같은데 다른 것도 같이 있습니다. 양철통 모양의 큰 물통도 여기서 파는 걸까요? 이것은 가마 같은데 드라마 소품이나 전통 체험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TV쇼 진품 명품에 나올 만한 장롱이나 반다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장롱이라면 옷과 이불을 넣어두는 가구로 부르고 있는데 장롱은 장과 농을 합쳐서 부르는 것으로 장은 옷장, 찬장, 책장과 같이 하나의 통으로 된 가구이고 농은 한 층씩 따로 된 것을 위아래로 배치한 것으로 그릇이나 의류, 침구 등을 넣어두는 수장구이고 두 짝의 문판을 닫아 여러 층의 칸을 만들어 주로 의류를 보관하는 용도로 쓰였답니다. 반쪽을 여닫는다는 말에서 유래된 반다지도 있고 나무로 된 장방형의 상자인 궤는 돈, 책, 문서, 건어물, 제기, 활자 등 귀중품 보관 용도로 사용하고 함은 수납물품에 따라 의함, 약함, 문서함 등으로 다양하게 이용. 궤는 상판이 반만 열리는 윗다지이고 함은 상판 전체가 하나의 문으로 열고 닫힌답니다. 여기는 중국 도자기 등 골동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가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차분하게 천천히 돌아보시죠. 우성빌딩에는 1, 2층이 고미술품을 취급하는 가게들이 있어 계단에도 산수화 등 그림을 걸어놓고 있습니다. 골동품은 유서 깊은 서화와 각종 기물로서 희소적 미술적 가치를 지닌 물품으로 현재는 고미술품이라는 용어가 많이 쓰인답니다. 조선시대는 고동이라 불렀으며 현재는 고미술품이라는 용어로 쓰는데, 골동은 옛 그릇을 뜻하는 홀동이 와전되어 생겼다는 설과 뼈를 장시간 고아서 끓인 국인 골동갱이 오랫동안 애완된 고기에 비유되어 비롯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보니 반가사 유상을 만나게 됩니다. 반가사 유상 앞에 나이트클럽을 광고하는 명함이 놓여져 있습니다. 혹시 고민하고 계시는 것은 아니겠지요?
골동품이던 민속품이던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상가 앞에는 달마상이 있습니다. 여기는 장안평 고미술상가 두 번째 송화 빌딩입니다. 빌딩 앞에도 석물들이 보이는데 전통제품과 함께 외국에서 들여온 작품도 있는 것 같습니다. 돈키호테도 있고요. 파인애플을 든 거대한 아프리카 여인상도 있습니다. 이상 장안평 고미술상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